오늘은 일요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야시장, 베어링 야시장에 놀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베어링 살기 되게 좋아요. 저가 콘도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베어링에 오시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러분들 새색시는 꼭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먹거리도 많고 미녀분들도 되게 많은 곳이에요, 여기가. 여러분들 베어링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네, 여기 야시장 정말 좋더라고. 항상 저도 여기 야시장 오지만, 예, 먹거리도 진짜 많아요. 먹거리도 많고, 여기만 오면 제가 돈을 안 쓸 수가 없어. 예, 먹거리가 너무 많아갖고. 그래서, 예, 오늘도, 제가, 예, 여기 먹거리 시장을 왔습니다. 저번에 제가 요거 사갖고 왔거든요. 요거 맛있더라고. 예, 샐러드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 요거. 예. 제가 보기에는 하여튼 여러분들 베어링에 살면 여자친구는 무조건 만난다. 걱정 안 해도 된다. 예, 좋은 곳이에요. 먹거리 천국. 오늘도 제가 여기 온 이유가 있어요. 예, 오늘도 영상을 담기 위해서 저의 소소한 일과 일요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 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태국에 이렇게 혼자 사셔도 뭐 여러분들이 지루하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네, 여러분들 방콕에 살면 갈 데가 엄청나게 많아요. 유흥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지 않잖아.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데 무카타, 네, 여기 무카타가 189밧. 혼자 드셔도 돼요, 무카타는. 네, 그래서 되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네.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이 동네 처자들 일반인들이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동네에서 이렇게 제 영상을 담으러 나왔습니다. 정말 먹거리 싸. 여러분들 해산물인데 이거 다 10바트, 10바트예요. 해산물이. 진짜 태국은 음식값이 너무 저렴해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베어링도 음식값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먹거리 천국이에요. 여러분들이 뭐 돈이 많이 많이 들어갈 이유도 없죠. 야생에서 식사를 하시면 정말 저렴해요. 음식값도 보면은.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혼자 이렇게 사셔도 음식 사다가 이런데 식탁 있잖아요. 이런 데서 혼자 드셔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얼마나 좋아요. 정말 먹거리 천국. 예, 보시면 먹거리 진짜 많죠. 여러분들, 네. 아, 다 먹고 싶다, 나도. 네. 왜 제가 여러분들한테 베어링을 추천하는지 이제 아시겠죠? 아, 먹거리 천국입니다. 먹거리. 이따 저 집에 들어갈 때 여기서 좀 먹고 집에 들어갈 때 좀 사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음식을. 예, 샐러드도 여기 비싸지도 않고 좋아요. 아, 이거 맛있겠다. <laughs> 예, 이거. 예. 그래서 베어링에 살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앉아서 음악을 들으면서 서빙하는 아가씨 맥주 한 병 사주고 한 잔 여유롭게 즐거움을 즐길 수 있는 곳이죠. 너무 좋아, 베어링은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태국의 방콕 같은데 뭐 다른 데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러분들이 주변에 야시장이 있는지, 대형 쇼핑몰, 이런 게 있는지 꼭 확인하고 그 주변에서 여러분들 살아야 됩니다.
그 주변에서 안 살면 되게 힘들어요, 여러분들. 예. 이렇게 여유롭게 일요일날 가족끼리 와도 되고 여자친구랑 놀러 와도 되고, 네. 너무 좋지 않아요? 제가 좋아하는 곳이 이런 곳이에요, 여러분들. 예. 여기 베어링에 있는 야시장은 여기 BTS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바로 있기 때문에 되게 편해요. 그리고 저기 보이는 콘도는 아이디오 콘도입니다. 저 콘도는. 네. 저녁 시간이 되니까 진짜 이 동네에 계시는 일반인들 분들이 다 나왔습니다. 여기도 어제 제가 방카피 시장하고 똑같아요. 하나에 25바트, 1,000원입니다. 야, 요게 1,000원이에요. 와, 여기도 엄청 싸죠. 네. 제가 왜 이런 야시장들을 좋아하는지 아시겠죠? 예, 음식값도 저렴하고 또 먹거리도 많고, 예, 이보다 더 행복할 수는 없죠. 예, 야시장이 태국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예, 여기 스테이크 가게도 맛이 있을 것 같은데, 약간 뭐 굳이 여러분들이 비싼 음식을 굳이 먹을 필요가 없어요. 야시장에서는 또 워낙 가격들이 저렴하니까. 예, 여기 또 이렇게 무카타, 요 집이 조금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조금 많더라고요, 이 집이. 예, 팥빙수가 <laughs> 20바트입니다. 와, 엄청 싼데? 800원. 진짜 싸네, 여기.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저는 <laughs> 오늘 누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예, 오늘 아는 동생이 제가 사는 지역으로 놀러 온다고 해서 오늘 여기서 같이 밥을 먹기 위해서 제가 여기 와 있습니다. 예, 지금 오는 중이라고 하네요. 예, 여기 베어링 시장에는 가라오케도 있습니다. 여기 로컬 가라오케가 있네. 깜짝 놀랐어요. 네, 이 안에 이렇게 시트로 돼 있어 갖고, 여기 베어링 주변에는 이렇게 아파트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일반 태국 여성분들이 다 여기서 거주하는 겁니다. 그거 참고하세요. 그래서 여기가 되게 좋다는 거예요. 일반인이 많고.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Let's not get ahead of my time. Oh, but I don't wanna miss you, baby. So I said, let's be my mind.
예, 여기 주스가 모든 게 다 20바트. 난리가 아닙니다. 저도 더워서 한 잔 20바트 800원. 예, 제 동생하고 지금 야시장에서 음식을 사가지고 맥주 한잔 하러 왔습니다. 네.
Baby, you give me ice.
ทุกครั้งฉันมีความหมาย Say ว่าหัวใจคุณไปด้วยรักแต่อยากว่าเธอบอกกันมาเลยบอกมาได้แต่เพียงว่า